자, 볼게요. 밑줄 어법이에요. 근데 numbering이 일, 이, 삼, 사, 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A, B, C는 왜 없어? 응, A랑 B만 있네. 어쨌든 뭐 또 문법 문제를 섞어 놓은 것 같아. 자, 됐고. 자, some things. 어, something이 아니라 어, something은 한 개잖아. 근데 some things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몇 가지 것들 그냥 many things 비슷한 거야. Many things, some things in life are important. 몇 가지는 뭐 중요한 게 있대. And they deserve. 아니, 여기 numbering 왜 돼 있는 거야? 아니, 아까 many some things, 아, 이거 헷갈리라고 낸 거구나. things니까 복수가 맞죠. they 맞죠, 그럼. 음, 문제 없어요. 자, they deserve 받을 자격이 있다. 됐죠? Deserve your full commitment를 받을 자격이 있다. 자, 왜? 중요한 일이니까 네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 그래서 commitment는 헌신이잖아, 헌신. 헌신이 무슨 뜻이에요? 몸을 바친다는 뜻이죠. 어, 그래서 dedication, dedicate yourself 이렇게 많이 써. You have to dedicate yourself to, 됐죠? Improving 이게 전치사 to야. 조심해야 돼. To improving your English. 하면 너의 영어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라. 온몸을 바쳐라. 어, 이게 전치사 to라는 게 좀 중요하네. 어, 하다 보니까 이게 나와버렸어. 같은 표현이에요, 이게. 그래서 dedication 그리고 commitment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그래서 effort로 잡아도 돼. 그래서 effort, commitment, dedication 다 같은 뜻이에요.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이렇게 외워. 자, 이 주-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있대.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받을 자격이 있다. 너의 최선의 노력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게 뭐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음, 아니 뭐 케이팝 아이돌이면 뭐 춤추고 노래하는 게 될, 될 수도 있겠지. It's important. 어, 가짜 진짜로 to를 쓴 거죠. it이 가짜야. It's important. 중요하다. To do your best. 최선을 다하는 건 중요하다. When performing your job. 네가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하는 건 중요하다. 뭐야? 안 끝났어? 응, 안 끝났네. ing, 컴마 찍고 ing, 컴마 찍고 ing 뭐 어디까지 가? 컴마 찍고 and 어 여기까지네. 아, 이제 왜 이렇게 길게 썼어? 몇 개를 쓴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짜리 병렬 구조를 썼네요. 오, 엄청 길게 썼다. 자, 뭐 할 때? 네가 일을 할 때, 너의 marriage를 잘 키울 때. 이제 cultivate가 원래 식물을 키우다, 농작물을 키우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혼 생활을 잘 해나간다는 뜻으로 쓴 거겠지. 비유적 표현이에요. 그리고 또 아이를 키울 때, 키우다는 raise야, raise. Raise가 키우다예요. rise는 지가 혼자 떠오르다야. 그래서 태양이 떠오른다, 달이 떠오른다. 그래서 rise는 sun이라든지 moon이라든지 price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할 때, 어, 그럴 때는 rise를 쓰시고요. 그래서 rising sun, rising moon, rising price 이렇게 쓰는 거야. 나 raise는 이제 들어 올리다니까 raise your hands 손 들어.
어, 이때는 raise를 쓰는 게 맞고 그 다음에 raise your children 이렇게 써. 애를 키우다 할 때 grow를 쓰는 게 아니라 raise를 씁니다. 기억하세요. Raising your children, 애 키울 때. 그리고 병렬구조. 아, 여기 parallel 이게 병렬구조란 뜻이야. 근데 이 단어 나중에 저기 vocab에서 시험에 나와 이거. 어, parallel이 평행이죠. 평행. 평행은 어때요? 이쪽의 넓이와 이쪽의 넓이가 똑같죠. 그죠? 똑같을 거 아니야. 여기도 삼 미터, 여기도 삼 미터 똑같겠죠. 그러니까 평행이지. 평행이 무슨 뜻이야? 똑같다는 뜻이야. 똑같다. 어, 그래서 똑같음, 똑같은 명사로 써가지고 parallel이 비슷한 거, 똑같은 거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비슷함, similarity야 이게. 근데 이게 시험에 나왔었어. Similarity가 이게 모의고사에 나왔는데 애들이, 애들이 싹 다 틀린 거야. 왜? 이 단어를 아예 모르니까 틀렸지. 음. 자, 조심하세요. 나중에 이제 vocab으로 나옵니다. 병렬 구조 됐고 competing for the league bowling championship. 음, 그러니까 네가 일을 하든지 결혼이든지 애 키우기든지 아니면 뭐 볼링 대회 나가서 우승하는 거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네. 됐죠? Giving it all, uh, your all. 자, 그 네가 하는 일에 너의 모든 걸 다 준다. 즉 최선을 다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 is a necessary part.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 성공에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앞문장 전체 선행사라고 하잖아. 그래서 단수 취급한 거잖아. 그지 그지. 이게 그냥 and that gives us 이렇게 써도 되고 which gives us 이렇게 써도 돼요. 여러분 이제 작문할 때는 and that을 많이 써. 그지? 근데 이건 두 단어니까 한 단어로 줄이면 which gives gives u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 which의 선행사를 아, 앞절 또는 뭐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다 뭐 이런 말을 쓰죠. which 아 success가 아니야. 앞문장 전체야. 앞문장 전체야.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야. 어, 그럴 때는 단수 취급한다. 혹시 모르니까 조심하시고. 근데 시험에는 안 내겠다. 왜냐면 선행사를 success로 헷갈려도 얘가 단수기 때문에 어차피 give에다 s를 붙이잖아. 그지? 헷갈려도 gives가 답이고 안 헷갈려도 gives가 답이잖아. 그럴 때는 시험에 안 내지 그럼 선, 학교 선생님이. 자, which gives us 줍니다. 우리에게 자, 자긍심을 줍니다. Pride 대신에 그 esteem 단어 외우세요. esteem, self-esteem, 자존감 이거 외우셔야 돼. 되게 중요한 단어야. self-esteem. And joy 기쁨 and a sense of 무슨 감? self-worth. 어, 이게 더 이제 어울리네. esteem, self-esteem, 자존감이란 단어예요. self-worth, self-esteem. 뭐 confidence라고 했대. 자신감, confidence. Pride를 써도 되고. 자, unfortunately 뭐야? 아니, 잘 나가다가 갑자기 왜 글을 뒤집어? 아이, 짜증나네. <laughs> 자, 원래 글이 원래 그런 거야. 지금까지 주제는 뭐야? 최선을 다하라지. 어, 그잖아. 지금까지 주제는 뭐라고? 최선을 다해라. Do your best. 어디 갔어? 요거 요거야, 요거. 이게 주제야. 지금까지는 주제였어. 근데 갑자기 뭐래? 아, 뒤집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지? 갑자기 이 일 왜 하냐고. 그잖아. 이거 뒤집으려는 거 아니야? 자, at some point in uh, point early in life. 네가 이제 어렸을 때를 말하는 거죠. 인생 초, 초기니까. We all heard someone say. 우리는 들었다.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거 들었다. 그 유명한 무슨 동사? 지각동사.
설마 여러분, 저 지각 동사가 감각의 뜻인 거 당연히 알고 있지? 어, 감각이야, 감각. 감각은 뭐가 있어? 눈으로 하는 거, 귀로 하는 거. 눈으로는 뭐야? 보지. Watch. 눈으로 봐, 눈으로 보는 거지 뭐. 자, 그다음 귀로는 뭐래? 듣지. Listen to. Hear. 이거라고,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 됐잖아. 어. 그래서 지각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 또는 ing. 두 개를 다 기억해야 돼. <laughs> 자, 우리 모두는 다 들었습니다. 누군가가 말하는 걸 들었어요. 뭐라고 말했어? Always do your best. 근데 여기다 이걸 왜 붙였냐고. 왜 붙였어? 도대체 왜 붙인 거야? 자, and a lot of people accept, accepted the wisdom of this advice. 이 충고가 뭐야? 최선을 다해라지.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Without ever question it. 의심하지 않고. 헐. 아무 의심 없이 이 조언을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의심하라는 얘기네. 헐. 아니, 이거는 좋은 advice 아니야? 이거 받- 무조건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의심 없이 받아들입니다. 그럼 의심하라는 얘기잖아. 글을 뒤집으려는 게 맞네. 그럼 이 글의 주제가 뒤집어지는 거야. 그럼 뭐야? 의심해라야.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 아닐 수도 있다. 어? 그 이런 주제가 나올 수도 있나? 계속. 자, these are the people. 사람들이다. 나한테 뭐 그 최선을 다하라고 말했던 사람들이야. 자, who avoid trying new activities. 아, 피하게 된다. 어, 여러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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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일이니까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 왜 avoid ing? Avoid ing. 어, 정말 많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이제 ing 쓰는 동사를 보통 enjoy ing로 외우죠. I enjoy reading books. 이게 제일 유명한 예문이죠. 나 책 읽는 거 좋아하는데요. 할 때 I enjoy reading books. Like보다는 enjoy를 훨씬 더 많이 써요. 그래서 I enjoy reading books. I enjoy being with you. 너와 함께 있는 걸 즐긴다. 그때 like를 쓰지 않고 enjoy를 쓴단 말이야. 어, 그리고 또 유명한 게 avoid가 있지. 됐죠? We avoid being, we try to avoid being judged. 남들에 의해서 판단받는 걸 피하려고 노력한다. 어, avoid being judged. 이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거니까. 됐죠? 그래서 피하다가 나왔고 trying 나왔어. 그래서 새로운 걸 어 이거는 노력하다가 아니라 시도해보다. 시도해보다야. 음. 새로운 활, 행동을 어, 활동을 시도해보는 걸 피하는 사람들이다. 완벽주의자니까. 자, because they are afraid. 무서우니까. 접속사 that someone will judge their effort. 누가 누군가 날 판단할까봐. And scold them. 꾸지람할까봐. If it's not their best. 최선이 아니면. 잠깐만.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돼? 아니, 사람이 봐봐. 공부도 있고 연애도 있고 음, 그다음 뭐 직, 직, 직업도 있고라고 할게. 음, 뭐 운동도 있고.
모든 거에 최선을 다 다할 수는 없지. 여러분 같은 경우는 공부에만 최선을 다하면 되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에만 최선을 다하면 되고 어, 어떤 야 봐봐, 이 사람이 직업이 있어. 근데 직업은 일 하나도 안 하고 열심히 운동만 하고 있는 거야. 그거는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너희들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공부가 있고 공부에는 최선을 다하는 게 좋아. 근데 축구, 아이, 야, 네가 축구 선수가 아닌데 <laughs> 인문계 고등학교인데 축구를 더 하면 그건 문제 있는 거지. 공부는 최선을 다해. 근데 축구는 최선을 다할 수 없지. 이해됐어? 약간 그런 글이네. 모든 거에 최선을 다할 수는 없다. 어, 그, 그렇게 썼구나. So these people miss out on, 빼먹는다, 놓친다의 뜻이야. 놓친다. 뭘? 많은 재미를 놓친다. 야, 축구 니네 축구할 때 대충 하잖아. 그래도 재밌잖아. 근데 너무 최선을 다하려고 하면 오히려 재미가 없어지지. 야, 니네가 어떻게 손흥민처럼 축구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 야, 내가 이제 수영을 배워. 근데 그 박태환 선수처럼 최선을, 그건 말이 안 되지. 나는 아마추어인데. 내가 축구를 해. 내가 어떻게 손흥민처럼 축구를 해. 그냥 나는 그냥 재미로 대충 그냥 음, 개발이라고 하나, 개발? 그냥 뻥뻥 차고 마는 거지 뭐. <laughs> 음, 됐지? 그냥 재밌으면 되지 뭐. Mind expanding 됐고 enjoyable activities because of the always do your best mentality 때문에 어, 재미를 놓친다야. 뭐 하면? 너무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면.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주제인 줄 알았어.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된다. 근데 여기부터 어? 느낌이 이상한데? 뭐지? 근데 끝에 읽으니까 확실해졌지. 최선을 너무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된다고? 재미를 잃어버린다고. 됐죠? 음, 됐죠? 그래서 이 항상 최선을 다해라 이 mentality, 이런 정신 또는 mindset, 마음가짐 또는 attitude, 이런 태도 뭐 때문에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 그럼 인생이 너무 재미가 없잖아. 이해됐지? 응. 근데 이건 도대체 이 문제를 왜 낸 거야? 아, 헷갈리라고. 아, 아니 이걸 왜 헷갈려? 아, 이게 동사니까. 아, 이게 동사가 있으니까 선생님 접속사 아닌가 이렇게 헷갈리라고? 아이, 주어가 없는데 무슨 말도 안 돼. 이걸 because로 헷갈린다고? of를 뺀다고? 아니, 이게 말이 돼? The always do your best mentality. 아니, 그냥 명사 혼자 나온 거잖아. 이게 명사 혼자 나온 거잖아. 얘는 얘네들이 명사를 봐봐. 이 정관사가 붙어 있고 얘가 명사가 나온 거잖아. 관사 명사잖아. 관사 정관사라고 해. 그리고 명사. 그 안에 형용사처럼 수식을 붙여버린 거잖아. 얘가 수식이잖아. 그럼 결국은 뭐야? 명사 혼자 있는 거잖아. 명사 혼자 있을 때는 전치사가 답이지. 이거 안 헷갈리지 이건. because of가 답이지. 오케이. 문제 없어. 그럼 얘도 문제 없었고 도대체 뭐가 문제 있는 거야?
음, 어, 야, 나 실수했구나. 빼먹고 그냥 건너갔네. 해석, 아, 자, <laughs> 미안해, 얘들아. 해석, 해석 집중하면은, 어, 내가 해석에만 집중하면은 문법을 놓쳐. 왜? 해석에 온 정신이 팔려 있다 보니까. 아, 그렇네. 조심해야 되겠네. Without ever questioning it. 와, 어, 이거 놓칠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음, 조심해야 돼. Questioning으로 바꿔줄게요. Questioning. 이게 해석만 할 때는 이거 그러니까 독해 문제를 착각하고 해석하고 있었으니, 아유, <laughs> 자, 문법 문제인데 말이야. 음. 자, 어쩐지 왜 선택지가 없지 이러고 있었어. <laughs> 어, 잠깐만, 이게 독해 문제가 어, 아니었구나. 어, 어법 문제야, 어법 문제야. 이거야. 전치사잖아. 됐죠? 전치사 뒤에 뭘 써야 돼? 동명사를 쓰는 게 맞죠. 어, 이거 어, 왜 답이 없지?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고 있어. 잠깐만, 이거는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라 A. 이거 맞는데? 여기 전부 다 아이엔지잖아. ing, ing. 다 ing 맞는데? 그럼 B는 어디 있어 이거? This 아, 이게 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이게 어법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음. 아, 어법 문제가 아니지? 응, 그지. 어법 문제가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래서 틀린 게 없어, 틀린 게 없어. A하고 B는 틀린 게 없어요. 일, 이, 삼, 사, 오에서만 찾으면 되는 거고 답은 삼 번이에요. 독해하다가 놓쳤어. 자, 됐고. 예문 한번 볼게요. You cannot achieve something without giving giving 어, up을 빼먹었네 내가 예문 쓰다가. 아이, giving up. 음, up 이쁘게 써줄게. Something else. 자, 무슨 뜻이 돼요? 너는 뭔가를 얻어낼 수는 없다니까. 공부, 영어 성적을 얻어낼 수는 없다. 뭐 없이? 다른 걸 포기. 그래서 뭐 축구, 게임을 포기하는 거 없이. 이게 정말 많이 쓰는 거야. Cannot without. 이, 이 상태로 이제 연습을 많이 시켜요. Cannot without, cannot without, cannot without. 자, 두 번째 예문이 훨씬 더 이제 자- 기억이 잘 날 거야. I cannot listen to the song. 나 그 노래 들을 수 없어. 아니 왜? 노래를 왜 못 들어? Without being reminded of my ex. 어, 이게 패턴이 지워졌구나. Sorry. My ex. My ex가 누구야? Ex-girlfriend, ex-boyfriend. 그냥 줄여서 my ex라고 해요. 그럼 무슨 뜻이야? 없이는 뭐 없이? 일, 어, 떠올려지는 거, 떠올림 당하는 거 없이. 어, 영어식 마인드로 해석을 해야 돼. 전 여친, 전 남친 떠올려지는 거 당하는 거 없이는 그 노래를 들을 수 없다. 이게 영어식 사고방식이야. 어, 이 작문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 얘는 마인드가 완전 영어식 마인드를 머릿속에 탑재하고 있구나. 어, 그래서 에세이를 쓸 때 이런 거 써주면은 점수를 많이 받아요. 어, 얘는 완전 영어식 사고를 하는 아이구나라고 그 impression이 생길 수밖에 없어. 그, 출- 그 채점하는 사람이. 이해됐어? 자, 이거 여러분 이렇게 작문하겠죠. I always 한국식 작문 해볼게. I always, I am always 아, 이렇게 안 쓰겠다. 여러분은 수동태도 안 쓰지. 이렇게 쓰겠다. The song. 음, 이게 한국식 작문이지. The song reminds me of my ex. 그냥 이렇게 쓰겠다. 그 노래는 떠올리게 만듭니다. 나에게 나의 전 남친 여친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냥 이렇게 작문하고 끝나겠다. 어, 근데 이렇게 작문해도 의미가 잘 통해요. 이거 의미 되게 잘 통하는 거야. 그리고 어, remind A of B를 썼기 때문에 작문 실력도 어느 정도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훨씬 더 좋은 impression을 주지. 오, 그지, 그지. 왜? Cannot without을 썼으니까. 뭐뭐 없이는 뭐뭐 할 수 없다. 무슨 뜻이야? 내가 노래 들을 때마다 항상 여자친구 떠오른다는 얘기잖아. 이랬지? 음, 그래서 whenever I listen to the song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도 작문할 수 있어. Whenever I whenever I listen to the song, I am always reminded of my ex. 이렇게 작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이 작문이 이제 제일 저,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어. Cannot without, cannot without. 그 영화 볼 때마다 눈물 눈물 난다. 그것도 작문할 수 있죠. I cannot I cannot watch the movie without crying. 음, 괜찮지. 그것도 되게 좋은 예문이야. I cannot listen to the music without crying. 노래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without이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without 정말 많이 쓰는데 잘 봐. Without the financial support from her parents, she had to give up on her plan. 됐죠? Give up 그냥 give up 써도 되고 give up on을 써도 상관없어. 그래서 자신의 계획을 포기해야 됐다. 어, 포기해야 됐다. 뭐가 없었기 때문에 어, 돈 지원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because 대신에 썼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친구들은 무조건 because로 작문하거든. Because she couldn't get support from her parents 이렇게 쓰거든. 근데 이거를 줄여서 쓸 수 있다고. 이렇게 하면 단어가 많잖아. 한 단어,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 다섯 단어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쓰면은 한 단어로 그냥 한 네 단어를 그냥 퉁쳐버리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전문 작가들이 without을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독해할 때도 많이 보게 돼 있어. 그래서 with는 뭐뭐가 있기 때문에, without은 뭐뭐가 없기 때문에인 경우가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근데 끝난 게 아니야. <laughs> 자, 고삼들은 이런 수업을 보면은 뭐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어. 답 나왔는데 하고 그냥 넘어가겠죠. 근데 고일은 아니다. 고일은 그런 식으로 문제만 풀고 넘어가면 절대 안 된다. 기초를 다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다 해주는 거예요. Without 어 their 어 내가 이거를 작문하다가 고쳤구나. 지울게요.
자, without their financial support. 부모님 대신에 쓴 것 같아. 자, without 부모님의 financial support 없어? She couldn't have succeeded. 여기서 느, 느낌이 빡 와야 돼. 어? 이거 저건데? Couldn't have pp. 뭐가 딱 떠올라야 돼? 가정법이 떠올라야지. 여기서 가정법이 떠오르지 않으면 되게 치명적이야. 어, 이거 가정법이야. 그 여자는 성공할 수 없었을 텐데. 그럼 실제로는 성공한 거야. 근데 지금의 옛날이야. 가정법 과거 완료는 옛날이잖아. 옛날. 옛날 이야기잖아. 옛날 이야기. 됐죠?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가정법 과완이에요. 과거 완료. 됐죠? 이거는 옛날 얘기야. 그럼 어때? 그 여자는 성공하지 못했었을 텐데 뭐가 없으면, 부모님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오, 가정법 과거 완료잖아. 그럼 작문을 가정법 과거 완료로 작문을 해야 돼. 어떻게 해? If it had not been for 뭐뭐 덕분이 아니었더라면. 이거까지 이거, 이거는 그냥 일종의 숙어죠. 그래서 if it had not been for 뭐뭐 덕분이 아니었었더라면 외워야 돼. 근데 if가 나오고 나서 had 피피를 썼잖아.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옛날이라고, 옛날. 그래서 부모님의 경제적 도움이 없었었더라면 그녀는 성공할 수 없었었을 텐데. 옛날이 느껴지지? 느껴지지? 었었었었 하니까 옛날이 느껴지잖아. 자, 근데 이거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그래서 if를 또 생략해. if 생략하면 또 had가 앞으로 날아가. If가 생략되면서 골 때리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그게 had it not been for. 근데 솔직히 이런 거는 외우지 않으면 노답이에요. 근데 생각해봐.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걸 외우고 있다? 어, 힘들어. 솔직히 나도 알아. 이거 힘들어. 여러분이 뭐 영어 전공, 영어 전공자도 아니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걸 기억하고 있는 건 힘드니까 나도 알아. 힘든 거. 그러니까 어떡하라고? 시험 기간 동안만 외워. 시험 기간 동안에만. 시험 기간이 영어 시험 보기 전에 외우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항상 외우는 것도 아니고 시험 범위에 가정법이 들어있을 때만 외우면 돼. 이번 시험 범위 지문 중에서 가정법이 한 개도 없다. 어, 정말 없다. 아, 그러면 몰라도 돼. 근데 이번 시험 지문에 이런 게 떠 있다. 어? 근데 선생님이 이걸 가정법이라 딱 써줬을 거 아니야. 야, 이거 가정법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야. 과완. 됐죠? 하고 해석하는 방법 알려주지. 근데 이게 딱 있지. 그럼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해야 돼. 아니면 영어 시험 보기 전날이라도 달달달달 외우고 들어가. 달달달 외우고 들어가. 왜? 내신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이야. 가정법은 애들이 알잖아. 학교 선생님들이 한국 학생들은 가정법을 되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한다는 걸 다, 다 알고 있지. 응. 원래 한국인들이 좀 잘 못하는 문법 중에 하나가 가정법이야. 그래서 이 연습을 삼백육십오 일 할 수는 없고 시험 기간이라도 연습을 해라. 요거예요. 음. 그리고 수능에서는 수능 어법으로는 가정법이 나온 적이 안 나온 지가 벌써 몇십 년, 몇십 년, 한 이십 년 넘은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수능에서는 가정법을 들어야 할 필요는 없어. 아, 다만 수능에서 이번에 모의고사에 독해 지문에 가정법이 나왔어. 근데 가정법은 해석 거꾸로 해야 되는 거 알죠? 어, 봐봐.
If I were as handsome, 해석 거꾸로 해야 돼. As 차은우 I would, 됐죠? I would be happy. 아, 이거를 해석을 잘못하면 어떻게 돼? 난리 나죠. 나는 차은우만큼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해석을 거꾸로 하신 거죠. 거꾸로 한 거야. 만약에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차은우만큼 잘생겼다면, 음, 그렇진 않아. 나는 막 오징어야. 나 오징어야. 나 오징어야. 오징어. 나 오징어. 근데 가정을 해보자. 내가 만약에 차은우처럼 잘생겼다면 나는 행복할 텐데. 그럼 실제로는 뭐야? 나는 차은우만큼 잘생기지가 않았다. 그래서 나는 행복하지 못하다. 해석을 거꾸로 해야 되잖아. 이게 독해 문제에 나왔어. 어, 낚시로 나왔어. 낚시로. 그래서 거기를 잘못 해석한 친구들은 주제를 거꾸로 잡아서 틀린 거야. 어, 이거를 어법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독해 문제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어쨌든 요거는 혹시 내신에 이런 게 뜨면은 무조건 어? 그때 이거 나 뭐 배웠는데? 이거 내신 내신 대비할 때 이거 떠 있으면 조심하라고 했는데 하고서 찾아봐야 돼. 자기만의 문법 노트 같은 걸 만들어서, 아니면은 컴퓨터에다 입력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검색이 가능하잖아. 종이 노트에다 써놓은 거는 검색이 안 되니까 힘들어. 근데 문법을 아이패드라든지 cell phone이라든지 여러분 데스크탑에다 저장을 해두는 거야. 그럼 어때? 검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검색 기능을. 그래서 without 그리고 가정법 이 두 개를 검색을 해버리는 거야. 두 개 조합으로. 그러면은 바로 그 예문이 바로 떠버리겠죠. 어, 그 문명의 이기를 활용해야지. 아니 뭐 아니 아 구글에다 한다고? 챗지피티에다 한다고? 그렇게라도 하든지. 챗지피티야, without과 관련된 가정법 예문을 만들어줘. 그럼 챗지피티가 쭈루루룩 만들어줄 거 아니야. 그렇게라도 해. 응, 그렇게라도 해서 문제를 맞추셔야죠. 어, 어떻게 하든 문제를 맞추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자, 어, 다 답 체크 다 했죠. 어, 나 이거 독해하다가 놓칠 뻔했어. 어, 자, 여기까지.